강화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뉴스입니다. 강화군 경영자협의회는 지난 4일 무술년 새해를 맞아 새해 덕담과 지역발전, 경제 활성화 의지 등을 다지기 위한 신년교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신년교례회를 주최한 강화군 경영자협의회는 관내 기업 경영자로 구성된 단체로 회원 상호 간 정보 공유 등을 통해 경쟁력을 향상하고 있으며 매년 관내 지역사회에 환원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광열 회장은 인사말에서 새해에는 모든 회원과 함께 협력해 강화군 지역경제가 더욱 활력이 넘치도록 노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복 군수는 2018년은 올해 관광도시를 비롯해 강화군에 있어 중대한 한 해가 될 것이라며 강화군이 서해안 중심도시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강화군은 지난 12월 29일 군정 발전에 기여한 유공자에 대한 2017년도 연말 표창 수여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표창 수여식은 맡은 분야에서 헌신 봉사하여 타의 모범이 되는 유공자들에 대한 공로를 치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수여식은 군정발전 유공 한숙자회 16명, 모범어업인 유공자 강명호, 민원대행 모범업체 갑비고차회 2개 업체, 민방위 업무 유공 오정희회 6명 등 다양한 분야의 군민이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퇴직공무원 훈장증 및 공로패 수여와 함께 정부 우수공무원, 우수 자율학습 동아리 등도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이상복 군수는 앞으로도 강화군 발전을 위해 적극 동참해 주시기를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강화군은 군청 소속 기간제 근로자 전체를 대상으로 정규직 전환을 검토해 결격 사유가 없다면 모두 정규직으로 전환하기로 결정했다고 지난 26일 밝혔습니다. 중앙정부에서는 지난 7월 공공부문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 가이드라인을 발표하고 상시 지속적 업무에 종사하는 근로자는 정규직으로 전환한다는 새로운 인사관리 패러다임을 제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강화군은 현 정부의 정책에 맞춰 비정규직 근로자의 정규직 전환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전환 대상은 정부 가이드라인 발표 시점에 종사하는 기간제 근로자로 연중 9개월 이상 계속 근무하고 향후 2년 이상 근무가 예상되는 근로자입니다. 현재 강화군의 기간제 근로자 중 전환 대상 근로자는 총 157명으로 강화군은 2018년 1월까지 정규직 전환을 모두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강화군은 지난 2일 이승도 해병대 제2사단장에게 명예군민증을 전달했습니다. 이승도 해병대 제2사단장은 재임 기간 동안 관내 한강하구 수역 불법 조업 어선 퇴거작전 수행 및 지역 통합 방위태세 확립 등 국토방위에 노력을 기울여온 바 있습니다. 또한 농번기 대민 지원, 군사시설 보호구역 완화 등 강화군 발전에 군민 편의 증진에 기여한 공이 크게 인정돼 명예군민증을 받게 됐습니다. 이상복 강화군수는 우리 강화군민의 안전과 지역 발전에 기여하신 이승도 해병대 제2사단장님에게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강화군과 해병대 유대 강화에 지속적인 관심과 협조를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2018년 2월 국민컴퓨터교실 모집 안내입니다. 모집 기간은 1월 8일부터 19일까지며 선착순 전화 접수를 받습니다. 교육기간은 2018년 2월 5일부터 28일까지며 국민정보화 교육센터에서 이루어집니다. 강화 군민을 대상으로 하며 6개 과정 168명을 모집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강화군청 기획감사실 930-3461부터 3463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 인천지역 성화봉송 및 교통통제 안내입니다. 강화군의 성화봉송은 1월 12일로 오전 9시 20분 교동면의 스파이더 봉송과 오후 6시 강화읍의 주자 봉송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강화군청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시고 교통이용에 불편 없으시길 바랍니다. 2018 강화군 농업대학 대학원 신입생 모집 안내입니다. 2018년 1월 8일부터 2월 2일까지 강화군 농업기술센터 1층 농촌진흥과 인력육성팀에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농업대학 80명, 농업대학원 50명입니다. 강화군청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응시 자격과 내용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2018년 무술년 한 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는 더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